자, 이 문제는 가우스가 있는 함수의 치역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가우스라고 하는 것은 현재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고 되어 있죠. 자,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. 가우스 x가 우리가 n일 때 우리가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우스 x가 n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n, x라고 하는 것이 n부터 n 더하기 일 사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이제 가우스 사엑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현재 사엑스가 사엔부터 사엔 더하기 사가 되는 거니까 사엑스가 될 수 있는 것은 사엔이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사엔 더하기 일, 사엔 더하기 이, 사엔 더하기 삼이라고 될 수, 삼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사의 가우스 x라고 하는 것은 사의 가우스 x는 이것은 현재 사엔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빼버리게 되면, 이렇게 빼면 우리가 영이 나올 수 있고요. 이렇게 빼면 일, 이렇게 여기서 이걸 빼면 이, 이걸 빼면 삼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치역은 현재 영, 일, 이, 삼 세 가지가 나올 수 있겠, 네 가지 나올 수 있겠죠. 정답은 그래서 우리가 이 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